자, 다음 <clears throat> 형용사로 쓰이는 용법과 부사로 쓰이는 용법에 대해서 마저 설명하겠습니다. 자, 방금 우리 앞에서 명사로 쓰이는 어떤 to부정사가 어떻게 쓰이는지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는데, 이제 형용사로 쓰이는 역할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형용사라고 우리가 알고 있는 단어가 하는 역할이 보통 뭔가요? 그죠? 제일 많이 쓰이는 게 첫 번째, 명사를 이렇게 수식해주는 역할을 형용사 하거든요. 바로 이 to부정사도 역시 아, to부정사 형용사 용법도 마, 마찬가지로 명사를 수식한 역할을 합니다. 자, 쓰이는 거 한번 볼게요. 나는요, made, 만들었다. 근데 내 자신을 만든 게 아니고 이때 myself는요, 직접이란 뜻입니다. 직접. 강조하게 쓰인 거예요. <clears throat> 나는 뭘 만들었느냐? 한 잔의 핫초콜릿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이게 뭡니까? 목적어예요. 자, 그런데 어떤 초콜릿이냐? To drink라는 동사가, <clears throat> to부정사가 마실 한 잔의 따뜻한 초콜릿을 만들었다 라는 뜻으로 이 지금 to부정사가 해석이 보다시피 이렇게 리을로 해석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 바로 앞에 이게 꾸며줘야 될 hot chocolate이라는 명사가 이렇게 존재를 합니다. 자, to부정사가 형용사로 쓰인다 라는 말은 다음과 같습니다. 앞에 이렇게 명사가 있어서 이 명사를 뒤에서 수식해 줍니다. 자, 좀 집에서 지금 이 작업하다 보니까 집에 누가 오시고 이러면 선생님이 잠깐 잠깐 움직이다 보니까 이게 참 어렵네요. 자, <clears throat> 두 번째 가겠습니다. The best time, 가장 좋은 시간이죠. To take a nap. Take a nap이란 말은 낮잠을 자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낮잠 잘 가장 좋은 시간은 eight hours, 여덟 시간입니다. After you wake up, 당신이 일어난 이후에 라는 이런 의미로 쓰이는데요. 문장 전체로 봤을 때 자기 time이라는 거, 시간이라는 게 바로 명사죠. 명사. 그리고 뒤에 to take를, take a nap을 해석을 해보면 낮잠을 잘, 이렇게 뒤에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고 해석이 뭐뭐 할이란 말로 끝나는 이러한 to부정사를 형용사용법이라 합니다. 자, 이렇게 명사를 수식하는 역할. 자, 근데 여기서 좀 봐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이 지금 삼 번 지문인데 보세요. <clears throat> 지미는요, needed an apartment. 우리가 아파트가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그냥 살 아파트죠. 명사로 꾸며주는 <clears throat> 살 아파트까지는 맞는데 중요한 건 어디 어디에 살다라는 말 쓸 때는 우리가 항상 이렇게 안에서 살지, 집을 사놓고 집 위에서 살지, 아니면 뭐 집 밖에서 살지, 이렇게 뭔가 어디에 사는지라는 내용을 정확히 알려주는 전치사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집 안에 산다는 의미로 이러한 단어는 뒤에 전치사가 반드시 들어가 주지 않으면 이 문장은 완벽한 문장이 안 되죠. 이런 게 많이 있습니다. 뭐 write, 쓰다라는 단어가 있는데 무엇 무엇을 가지고 쓰는지 무엇 무엇 위에다 쓰는지, 그죠? 요건 굉장히 다르겠죠? 무엇 무엇을 가지고 쓰는지 무엇 무엇 위에 쓰는지, 아이고 위에, 네. 무엇 위에 쓰는지. <clears throat> 자, 요런 것들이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자, 보면 나는요 need a pen, 펜이 하나 필요합니다. 근데 쓸 펜이란 말로 to write를 써버리면 뭔가 부족합니다. 이유는 왜? 이 펜을 가지고 써야 되겠죠. 그래서 이때는 뒤에가 with라는 전치사가 안 들어가면 이 문장은 틀린 문장이 됩니다. 자, 이렇게 전치사가 뒤에 동반되는 그러한 형용사용법도 있, 있으니까 이거를 잘 주의해서 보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이제 이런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또 형용사가 할 수 있는 역할이 있어요. 자, 우리가 이 그 형용사가 하는 역할로 지금 제일 먼저 나오는 게 명사를 수식하는 역할이 있죠. 명사를 수식하는 역할도 있지만 서술의 상태라고 해서 이거는 뭐냐면 쉽게 말해서 보어로서 사용되는 역할이에요. 보어. 보어가 아까 뭐라고? 그렇죠. 보충 설명해 준다 그랬죠. 우리가 기억나는지 모르지만 명사도 이렇게 보어 역할로 사용이 됐었어요. 기억나요? 명사는 그 앞에 이제 주격 보어나 또는 목적격 보어 역할을 이 명사들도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그 형용사 역할로 쓰이는 to 부정사도 역시 그 형용사도 <clears throat> 자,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해주는, 이때는 서술해주는 보어 역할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아무 때나 쓰는 게 아니고 이런 단어들이 쓰일 때입니다. seem, seem이나 appear라는 단어입니다. seem은요, 어떻게 보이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appear라는 단어는 제일 먼저 나타나다 라는 뜻도 있지만 두 번째는 어떻게 보이다 라는 뜻이 있어요. 자, 그러니까 우리 여기서는 이 두 번째 뜻으로 쓰이는 단어겠죠? 이 appear가 이런 단어가 사용됐을 때. <clears throat> 내용 한번 해석해 볼게요. 그는 seemed 뭐뭐인 것처럼 보였다. 자, 근데 여기서는 depressed라는 것은 우울한이라는 형용사입니다. 우울한 상태인 것처럼 보였다라는 뜻입니다. To be depressed. 우울한 게 누굽니까? 바로 그라는 사람이 상태를 나타내죠. 그래서 이거는 그라는 사람을 보충 설명하는 보어로서 사용이 된다. 자, 이렇게 우리가 쓰이는 거 알아두시고. 자, 이것보다 좀 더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음, 뭐냐면 <clears throat> 육 번부터 십 번까지죠. 육 번부터 십 번까지가 우리가 이제 그 자체만으로는 해석할 수가 없는 문장이에요. 볼래요? We are, 우리는 뭐뭐이다. 만난다. 카페테리아, 월요일날 아침에 열한 시 삼십 분. 뭔 소리야? 알아먹을 수가 없죠. 자, 그건 왜 그러냐면 여기에는 특별한 용법이 하나가 쓰여 있어요. 자, 그거를 이제 선생님이 말씀드리겠는데, 자, 비동사가 쓰였고 그 뒤에 to부정사가 쓰였어요. 아래 거 전부 보세요. 다 be to 부정사, 비동사 to 부정사, 비동사 to 부정사, 비동사 to 부정사. 지금 모양이 이렇게 쓰입니다. 이걸 우리가 영어에서는 뭐라 부르냐? be to 용법이라고 씁니다. 웃기죠? 이름 그대로 땁니다. be to 부정사 쓰인 데서 be to 용법이라고 부릅니다. 이 be to 용법은 특이하게 해석이 됩니다. 특이하게. 자, 첫 번째는요. <clears throat> 뭔가를 하고 싶다라는 소망을 나타냅니다. 두 번째는 의무를 나타냅니다. 의무. 뭐뭐 해야 한다. 해석할 때. 세 번째는 가능입니다. 뭐뭐 할 수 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운명이 있습니다. 운명. 뭐뭐 할 운명이다. 자, 마지막 예정. 뭐뭐 할 예정이다. 이게 비동사 뒤에 to부정사 쓰이는 이러한 지금 것들이 여기 있는 이런 것들 중에 한 가지로 해석이 됩니다. 자, 우리가 실수 한번, 한번 해볼까요? 하나만? 자, 우리는요, 만난다. 카페테리아에서 월요일날 아침 열 시에. 그럼 이때는 뭘까요? 만나고 싶다? 만나야 한다? 만날 수 있다? 뭐 다 되겠지만 우리 채용상, 그 내용상에서는 뭐뭐 할 예정이다 라는 뜻으로 문장을, 왜 뒤에 엄밀히 따지면 시가, 시간하고 스케줄에 해당되는 게 다 나와 있잖아요. 이런 예정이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두 번째는요, 우리는 이 set of task, 이 일을 by the end of this month, 이달 끝까지, 아, 이달의 말까지 해서 끝마쳐야만 한다. 의무를 나타내겠죠. 뭐뭐 의무. 세 번째는 만약에 당신이 그 코스를 통과하고 싶다면 you must, 당신은 must not, 놓쳐서는 안 된다. More than three classes, 세 수업 이상을 놓친다는 말은 결석하는 겁니다. 결석해서는 안 된다라는 뜻이고요. 이때는요, 뭐뭐 하고 싶다면이라는 소망입니다.
네 번째는 그 남자와 여자는 결코 다시는 볼 수 없는 운명이다 라고 쓰면 되겠죠. 운명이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마지막 no one 전체 부정이니까 아무도 see는 보다고 be seen은 수동태니까 목격되다라고 우리 해석할게요. 자, 거리에서 아무도 목격되어지지 않다. 완전히 silent, 조용하다. 아무도 목격되어질 수 내용이 없었다라고 쓰네요. 그 밑에 뭘까 우리가? 그렇죠. 뭐뭐 할 수 있다 없다인 가능을 나타내는. 이렇게 be동사 플러스 to 부정사인 be to 용법은 이런 다섯 가지의 해석으로 가능합니다. 이거를 우리가 외우는 방법, 그때 나랑 이전에 하신 분 알겠지만 be to 용법 하면 마치 무슨 to를 연상한다고. To, to 뭔지 아시죠? 스페인 황소를 놓고 칼로 막 찌르는 거 있죠. 그래서 to, to를, to를 생각하면서 이거를 이제 만드는데, to를, 그 to라는 그 경기를 하기 위해서는 소를, 소가 필요하죠. 소, 의, 가, 운, 사실 이제 대를 썼어야 했는데 이거를 못, 못 찾아서 얘가 그냥 들어갔는데, be to, to를 하려면 소를 가운데 모아야 된대. 소 가운데. 아, 이거 말 안 되는 거 알아요. 억지로. 지금 누군가 나를 비웃고 있을 거야, 분명히. 재현인가? <laughs> 자, be to 용법. 소 가운데, 가운데가 이제 이렇게 쓰였다는 거. to를 생각하면서 만들었다는 선생님이 그 진실한 절실함을 잘 생각해 주시기 바래요. 자, 이렇게 해석할 수 있다는 거 우리가 꼭 알아주시면 되겠고, 이 be to 용법도 형용사의 역할, 용법에 들어갑니다. 음. 그 다음에 <clears throat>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으로 갈게요. 부사는요, 너무 많아서 이거는 외우는 것 자체가 불가능해요. 자, 제일 먼저 우리 이제 옆에 잘 나와 있지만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되는 목적. 자, 두 번째는 그 결과 뭐뭐 하다라는 결과용법. 자, 그 다음에는 뭐뭐 해서라는 원인을 나타내는, 감정의 원인을 나타내는 용법. 그 다음에 판단의 근거, 뭐뭐 하는 걸 보고 판단하니라는 판단의 근거가 있고, 또 만약 뭐뭐 한다면이라는 의미의 우리가 조건을 나타내는 경우. 그 다음에 앞에 뭔가를 꾸며주긴 하는데 꾸며주는 게 명사였으면 형용사용법인데 부사를 꾸며주는 이런 역할, 아니 형용사를 꾸며주는 역할은 바로 부사가 하는 역할이에요. 그래서 부사 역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to부정사가 쓰이는, 부사로 쓰이는 방법이 되게 많습니다. 자, <clears throat> 이거는 여러분이 외운다라는 의미보다는 전체적으로 이런 것들을 조금 머릿속에 많이 익혀 두셔야 됩니다. 그 중에 꼭 봐야 되는 건 목적, 결과, 그리고 원인, 감정의 원인 정도는 반드시 해놓으시는 게 맞아요. 세 개 정도는. 자, 해석해보면 proofread라는 거. Proofread your writing carefully. 자, 뭐 해라?
자, proofread란 말은 뭔가 이렇게 교정하는 겁니다. 틀린 부분은 교정. 당신의 writing, 글을 뭐해라? 자, 신중히 잘 교정하세요. 자, 뒤에 to avoid는 실수를 피하기, 뭐뭐하기 위해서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석이 되는 to 부정사는 뭐뭐 하는 목적을 한다는 의미로 쓰이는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뜻입니다. 자, 근데 이 to를요, 우리가 같은 뜻을 갖고 있는 조금 더 정식적인 형태로 쓸 때는 in order to라고 쓰는 게 맞습니다. 똑같은 문장, in order to avoid. 똑같은 뜻이에요. 보통은 우리가 이렇게 쓰는데 이때 in order를 생략을 하고 주로 쓰게 만들어진 게 이 문장이에요. 여러분 이거 알아놓아야겠죠? In order to라는 것은 뭐뭐 하기 위해서란 말로 쓰인다. 그럼 방금 선생님 체크했던 문장 봅시다. 의사들은요, 수술을 시행한, 시행했다. 그 소년의 삶을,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란 말로 in order to. 물론 in order to 대신 여기 그냥 to save라고 쓰셔도 전혀 문제는 없습니다. 그죠? 자, 반대로 부정을 만드는 방법. <clears throat> 여기서 지금 오 번에 나와 있는 거지만, 자, 아, 뭐뭐 하기 위해서란 말로 in order to만 나와 있지 않네요. In order to가 일 번, 두 번째는, 자, 두 번째는 so as to도 뭐뭐 하기 위해서란 말로 쓰는 형태입니다. 목적을 나타내는. 그래서 두 번째로 so as to인데 부정을 만드는 방법. 아까 to 부정사의 부정 만드는 거 어떻게 한다 그랬죠? to 부정사 앞에다가 이렇게 not을 넣죠. 자, 그래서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 In order to도요. to 부정사 부정을 만드는 방법, to 부정사 앞에다가 not을 넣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만 해석해 볼까요? So as not to miss, 놓치지 않기 위해서. In order not to miss, 놓치지 않기 위해서. 이런 문장 사용되는 거 이해하셔야 되겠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여기는요, 잘못 해석하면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해 버립니다. 해석해 볼까요? 그 어린 소년은 자랐다. 유명한 뮤지션이 되기 위해서? 말이 되나요? 그런 말은 말이 안 되죠. 이렇게 쓰이지 않고 이때는 자라서 그 결과 뭐뭐 하다라는 뜻으로 해석하는 게 더 정확한 표현이 되겠죠. 이렇게 to부정사가 뭐 결과의 용법으로 쓰이는 그런 용법들은 우리 해석을 좀 많이 해보는 수밖에 없어요. 오 번 문제도 같은 건데 나는 didn't mean to hurt her, 그녀를 자, 뭐 상처를 입히려고 의도하지 않았다. 그런데 to make her cry인데 only to라는 것을 뒤에 적는다. 이것도 결과 용법인데 only to는 결국 뭐뭐 하다, 하지만 하지만 결국 뭐뭐 하다 라는 뜻으로 쓰이는 결과용법입니다. 아까 in order to처럼 이 in order to나 so as to처럼 보통 이렇게 in order to나 so as to처럼 only to라고 딱 쓰이면 이거는 그냥 백 퍼센트 결과용법입니다. 뜻은 결국 뭐뭐 하게 되다 라는 부정적인 뜻입니다. 나는 그녀를 상처를 입히려고 의도하지 않았었지만 결국 그녀를 울게 만들었다. 뭐 이런 뜻이 되겠죠. 자, 이것도 알아두시고. 자, 그리고 또 이 only to가 있다면요. 이 only to에 또 약간 반대되는 never to도 있습니다. never to. 물론 동사 원형 똑같은 결과용법인데 never to를 쓰면 <clears throat> 결국 이거는 결국 뭐뭐 하다가 only to고 결국 뭐뭐 하지 못하다, 못했다 라는 뜻으로 쓰이는 이 only to의 반대말이죠. 둘 다 결국 결과를 나타내지만 결국 only to는 하게 되었다고 never to는 결코 하지 못했다는 뜻이 됩니다. 자, 요거 알아두셔야 되겠고요. 다음 육 번. 어, 주로 이렇게 그 to 부정사 앞에 감정을 나타내는 감정의 형용사가 이렇게 들어갔을 때 쓰는 건데요. 자, to 부정사 바로 앞에 이렇게 기쁘다, 뭐 슬프다, 뭐 놀랍다 등등등. 그리고 나는 놀랬다. 왜 놀랬느냐? 알게 됐기 때문입니다. 뭐뭐했기 때문에. 뭐뭐했기 때문에라고 쓰는 건 바로 이유를 나타내죠. 이유. 이유를 나타내는 건 to부정사의 부사용법입니다. 해석은 나는 알게 됐기 때문에 기뻤다. 뭘 알게 됐습니까? 당신이 getting better, 어, 더 나아지고 things are alright, 모든 일이 다 잘 된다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나는 기쁩니다 라는 의미로 이렇게 감정을 나타내는 형용사들이 앞에 나와있죠. 기쁜, pleased, 기쁜, surprised, 놀란, sorry는 미안한, angry, 화가 난 등등의 이러한 동사, 아, 형용사가 자, 또는 웃음과 관련된 거, 뭐 웃는다 등등 이런 거, 기분을 나타내는 이러한 형용사나 동사가 나오면 대부분 그 뒤에 쓰이는 것은 원인입니다. 자, 볼까요? 아래 거. 나의 할머니는 웃었습니다. aloud는 아주 큰 소리로. 자, 이때는 그녀의 그 손자들이 sing and dance, 춤추고 노래하는 것을 보게 되었기 때문에, 그죠? 이렇게 뭐뭐했기 때문에라고 해석되는 거 to부정사의 부사, 그 중에 원인을 나타낸다. 자, 그 다음 것도 해석은 나랑 한번 해봅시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 must가 추측을 나타내는 must입니다. 여러분, must가 추측을 나타내는 뭐뭐 임에 틀림없다라는 말로 쓰이는 거 아시죠? 자, 그러면 she must be crazy. 그녀는 미친 게 틀림없다야. 이렇게 왜 추측하는 거죠? To turn down. turn down이라는 것은 거절하는 뜻이요. 그와 같은 거, 그 제안을, offer는 제안입니다. 제안을 거절하는 것을 보니라는 뜻입니다. 이걸 그대로 직역을 한다면 거절하는 것을 보니 미친 게 틀림없다. 거절하는 것을 보고, 사실은 보고 판단하기를 이렇게 해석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녀가 미친 게 확실해. 왜? 그것은 그 판단이 왜 그렇게 된 거야? 이거 하는 걸 보니라고 해석이 되는 거. 이럴 때 판단의 근거라는 말을 사용하는 거고요. 그냥 알고만 계세요, 이거는. 자, 그 다음에 뭐 구 번 같은 경우는 잭은요. 놀라울 거다. 깜짝 놀랄 거다. 내가 A라는 걸 수학에서 A라는 것을 받았던 사실을 듣기 때문에 아직 안 일어났어요. 만약 듣는다면, 만약 뭐뭐 하면 이런 의미로 쓰이는 to부정사 조건. 지금 이런 팔, 구, 십 번 같은 경우는 굳이 막 외우라고 하는 거 아닙니다. 해석만 할 수 있으면 됩니다. 다음에 십 번은요. 완벽한 영어는, 영어 발음은 it's not easy, 쉽지 않다. 뭐 하기에? 자, 성취하기 쉽지 않다. 뭐뭐 하기에라고 해석되고 보다시 앞에 형용사에서 형용사를 수식하는 형태로 쓰이는 그런 문법이 되겠죠. 자, 이런 것 정도가 지금 우리가 봐야 될 to부정사의 가장 기본적인 형태입니다. 물론 다음 시간에는 이제 여기서 조금 더 들어가서 의미상의 주어, 그 다음에 진짜 이제 이 단어의 제일 중요한 시제를 나타내는 거, 그리고 좀 더 가면 뭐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기타 용법들, 이런 것들을 다음 시간에 공부를 하겠습니다. 일단 숙제는요, 그, 이 여기까지 몇 페이지인가요, 이게? 오십삼 페이지까지 다 풀어오세요. 우리가 저기 방송 잘 들으시고 오, 토요일 날은 수업을 할 계획이니까 혹시 그날 어, 학원에 참여 참석 못 하시게 될 그럴 계획이거나 그럴 수 있는 분들은 저한테 미리 연락을 좀 주십시오. 자,